안녕하세요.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원랜드 상반기 카지노에 불황은 없다이라는 제목을 통해 강원랜드가 경기 불황 속에서도 어떻게 실적 성장을 이뤄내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강원랜드가 견조한 실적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작년 말 이루어진 비상계엄령에 이은 탄핵 정국의 여파로 소비 심리가 얼어붙은 와중에도 견조한 실적을 기록하여 더욱 뜻깊은 성과입니다. 성장을 견인한 것은 역시 불패 신화의 카지노였습니다. 카지노 부문의 약진으로 매출이 증가하며 경기 불황 때 카지노 산업은 더욱 성장한다는 이론을 한 번 더 증명하였습니다. 다만 사업 부문별로 실적이 온도차를 드러낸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카지노 부문이 방문객 증가에 힘입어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전에 필적하는 매출을 기록한 반면 숙박시설 부문은 매출이 꾸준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는 이외에도 건전한 카지노를 위한 시스템을 마련하고 베팅 중독 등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치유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카지노 기업이 아닌 강원랜드는 이를 만회하기 위하여 웰니스 공간에 힘을 주는 등 다른 복합 리조트와 차별화된 콘텐츠로 반전을 꾀할 계획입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폐광기금 취소 소송에서도 승소할 가능성이 높아 천구백억 원가량의 세금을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만큼 투자 매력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원랜드는 올해 상반기 매출이 전년 대비 소폭 증가하며 최근 오 년간 반기 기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천이백칠십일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전 수준의 매출에 거의 근접하며 회복세를 뚜렷이 보였습니다. 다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각각 천삼백이십칠억 원, 천삼백칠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실적 흐름 속에서도 강원랜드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하며 여전히 국내 대표 카지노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번 성장을 견인한 핵심은 카지노 부문입니다. 올해 상반기 카지노 매출은 육천사백여억 원으로 전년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며 전체 매출의 팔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 고객 대상 베팅 한도 상향이 주요했습니다. 회원 영업장 내 바카라 테이블의 베팅 한도가 크게 늘어나면서 고액 베팅 고객의 방문이 증가했고, 일반 영업장 내 블랙잭과 텍사스 홀덤 테이블의 한도도 확대되어 방문객의 소비가 늘었습니다. 이와 함께 외국인 전용 카지노 존의 베팅 한도 또한 대폭 상향되며 향후 외국인 고객 유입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경기 침체 속에서도 더욱 빛을 발합니다. 최근 소비자 심리 지수가 여전히 불안정하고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저조한 가운데 강원랜드는 오히려 매출을 늘리며 카지노 불패 신화를 다시 입증했습니다. 특히 온라인 슬롯 사이트의 성장으로 오프라인 수요가 줄어드는 추세에도 불구하고 슬롯머신과 게임 테이블 부문이 견조한 성과를 냈습니다. 이는 불확실한 경제 상황일수록 오락과 소비에 대한 수요가 일정 수준 유지된다는 점을 보여주는 결과로 향후 게임 기기 확충과 운영 확대를 통해 추가적인 매출 상승이 기대됩니다. 강원랜드의 전체 매출은 카지노 부문의 견조한 실적 덕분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나 복합 리조트의 또 다른 축인 숙박 사업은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떨어지는 강원도 산간 지역이라는 지리적 한계로 인해 객실수 대비 매출 효율이 감소하고 있으며 특히 호텔 부문이 최근 몇 년 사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급증했던 여행 수요로 일시적인 호황을 누렸지만 이내 성장세가 둔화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전년 대비 두 자릿수 감소율을 기록했습니다. 콘도 부문 역시 같은 흐름을 보이며 국내 주요 호텔 업계가 외국인 관광객 증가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 것과 대조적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강원랜드는 숙박 부문의 경쟁력 회복을 위해 웰니스를 핵심 전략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청정한 산림 환경을 활용한 치유형 관광 콘텐츠를 확대하고 요가와 명상, 자연 테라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방문객들에게 심리적 안정과 휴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야외 웰니스 센터인 네이처 힐링 존을 개장하고 기존 숲속 공간을 재구성해 체험형 힐링 시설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또한 백두대간 전경을 감상할 수 있는 인피니티 풀 조성을 추진하며 숙박의 질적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강원랜드는 한국관광공사로부터 세 차례 연속 우수 웰니스 관광지로 선정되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강원랜드는 최근의 우수한 실적을 바탕으로 글로벌 복합 리조트로의 도약에 한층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카지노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비카지노 부문 경쟁력 강화를 핵심 목표로 삼고 대규모 투자 프로젝트인 케이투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총 이조 오천억 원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세계적 수준의 랜드마크와 웰니스 리조트, 종합 레저 스포츠 시설 조성을 통해 진정한 가족 친화형 리조트로 변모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비카지노 매출 비중은 삼십 퍼센트로 확대되고 방문객은 천이백만 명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또한 규제 완화로 추진되는 제이 카지노 영업장 완공을 통해 카지노 면적과 기기 수가 대폭 확장되며 이용 환경 개선과 부정행위 감소에도 긍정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강원랜드와 강원도청이 벌이고 있는 폐광기금 관련 소송은 기업 경영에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강원랜드는 석탄 산업의 몰락으로 침체된 강원도 폐광 지역을 되살리기 위해 설립된 공기업으로 지역 상생을 위해 매년 당기순이익의 일부를 폐광기금으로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원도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기금이 과소 징수됐다며 약 이천이백억 원의 추가 납부를 요구했습니다. 강원랜드는 폐광기금이 매년 고정적으로 납부되는 비용에 해당하므로 당기순이익 산정에서 제외되어야 한다고 주장했고, 지난 이십 년간 동일한 방식으로 납부해온 점을 들어 강원도의 행정처분이 신뢰보호 원칙에 어긋난다고 반박했습니다. 법원은 일 심에서 강원랜드의 주장을 받아들였으나 이 심에서는 강원도의 법령 해석이 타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신뢰보호 원칙을 일부 인정하여 과거 납부분에 대한 소급 적용은 부당하다고 보고 이천십구 년분만 추가 납부하도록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랜드는 이천이백억 원 중 약 천팔백억 원을 납부했으며 현재 대법원 최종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강원랜드가 승소할 경우 환급받은 금액은 추가 이익으로 반영되어 배당 확대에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강원랜드는 작년에도 세무서와의 소송에서 승소하여 천이백억 원을 돌려받고 이를 배당 재원으로 활용해 주당 배당금을 사상 최대 수준으로 인상한 바 있습니다. 이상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